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에서 사역을 하실 때 이 땅을 통치하던 사람은 로마의 총독이었던 빌라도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죽으셔야 될 때에는 빌라도가 그 재판을 담당했었습니다. 빌라도가 재판을 하면서 예수님은 역시 죄가 없다는 것을 그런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선언하면서 예수님을 살릴 수도 있었습니다. 만약 그렇게 했다면 빌라도는 지금까지 역사 속에서 의인으로, 선한 사람으로, 또 지혜자로 그렇게 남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런 고민만 하다가 결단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빌라도는 진리를 확신하지 못하였고 무엇이 옳은지를 알았지만 결단하지 못했고 결국은 자기 욕심대로 따라가게 됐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빌라도는 이제 세 번째 신문을 하고 다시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으나 유대인들이 빌라도를 협박을 했습니다. 12절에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당신이 만약에 예수님을 놓아주면 가이사의 충신, 황제의 친구가 아닙니다. 가이사와 황제의 친구라고 말하면서 빌라도를 은근히 높여줍니다. 그러면서 협박하죠. 자기를 왕이라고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자인데 당신은 예수님을 놓아주면 황제의 친구가 아닙니다. 이렇게 협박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협박을 하자 빌라도는 어쩔 수 없이 재판석에 앉아서 다시 공식적인 재판을 합니다. 이때 신문한 내용은 나오지 않지만 빌라도는 이 신문 끝에 유대인들을 향해서 보라, 너희 왕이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예수님은 가이사의 반역자가 아니고 지금 이것은 너희들의 종교 문제일 뿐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빌라도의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더 큰 소리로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빌라도를 향해서 예수님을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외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알면서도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라고 또 질문을 합니다. 대제사장들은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라고 외칩니다. 이들은 지금 빌라도를 정치적으로 압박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이리 말하면서 배교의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러니하게도 빌라도보다 유대인들이 오히려 로마 황제에게 충성을 다하는 이런 모습을 지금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예수님을 풀어줬다가는 자기 총리의 지위는 물론 목숨까지 위태로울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빌라도는 결국 유대인들의 압박에 이기지 못하고 백기를 듭니다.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데, 예수님은 진리이신데, 우리 예수님은 결국 십자가 처형에 넘겨지게 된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려는 선한 의도는 있었지만 결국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빌라도는 진리를 지키려고 하기보다는 그는 자기 자리를 지키려는 마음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붙잡지 못하고 자기 자리를 유지해야 되는 현실을 붙잡으면서 그는 예수님을 넘겨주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우리 하나님을 왕으로 섬겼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부정하고 있는 겁니다. 빌라도나 유대인들이나 진리가 아니라 현실을 선택한 겁니다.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의 유익을 선택했습니다. 장차 누릴 영광이 아니라 당장 얻을 유익을 선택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살아다 보면 이런 일이 있습니다. 현실과 진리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세상의 목소리를 들을 때, 현실의 이익에 떠밀려 갈 때 우리는 예수님을 내어주고 진리를 부정하게 되는 겁니다. 빌라도가 그랬던 것처럼, 또 유대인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여러분? 믿음이란 이럴 때에 진리를 선택하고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현실의 이익보다 진리를 선택하고 예수님을 선택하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될까요? 지금은 진리가 현실에 가려진 것처럼 보이고 진리이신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에 넘겨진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예수님이 진리심이 온 세상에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눈앞의 현실이 진리를 가려버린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진리가 승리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성도는 이것을 알기에, 이것을 믿기에 현실의 이익보다 진리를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다시 심판주로 오실 것을 알기에, 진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을 알기에 우리는 진리편에 서서 살아가는 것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떠한 상황에서도 진리를 선택하고 진리편에 서고 우리 예수님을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빌라도는 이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빌라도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에 내어 놓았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넘기자 곧바로 처형이 집행이 됩니다. 17절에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골고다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에 있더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이제 골고다 언덕으로 가셨습니다. 십자가 처형에 처해진 사람은 원래 자기 십자가를 본인이 직접 지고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죄수는 물론 십자가 전체를 지는 것은 아니고 수평 기둥만 지고 가고 수직 기둥은 이미 처형된 장소에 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가셨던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다른 두 사람도 좌우편에 함께 못 박혔습니다. 마태와 마가는 그들이 강도였다고 말하고 누가는 그들은 행악자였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요한은 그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네 명의 저자가 모두 다 동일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른 죄수들과 함께 십자가에 처형이 되었다는 거죠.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됐다는 것, 그리고 다른 죄수들과 함께 처형됐다는 것은 우리 예수님이 그런 범죄자의 취급을 받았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처럼 죄 없는 예수님이 범죄자 취급을 받으신 거야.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죄가 없는 예수님이 죄인들과 똑같이 십자가에 있으니 똑같은 범죄자로 죄인으로 취급을 받은 겁니다. 더구나 십자가 처형은 반사회적 범죄자에게 가해지는 가장 참혹한 형벌이었습니다. 노예나 반역자들에게나 가해지는 그런 형벌이었습니다. 우리 죄 없는 예수님이 죄인 취급을 받으며 죄인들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것입니다. 무죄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가장 참혹한 형벌을 죄인들과 함께 받으셨던 겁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도 알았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것은 예수님이 자원하신 겁니다. 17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는 곳에 나가시니, 이 말들이 여러분 능동태로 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나가셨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능동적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스스로 나가셨다는 겁니다. 요한이 이걸 강조하고 있는 거야. 빌라도가 명령해서가 아니고요, 로마 군인이 위협에서도 아니고요, 예수님은 능동적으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로 나아가셨던 것입니다. 빌라도는 자기가 사형 선고를 내려서 죽였다고 생각할 것이고, 로마 군인들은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고 생각할 것이고, 대제사장들은 자기들의 계획대로 예수님을 죽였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손에 의해서 죽은 것이 아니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능동적으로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가셨던 것입니다. 죄 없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능동적으로 스스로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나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또 이렇게 하셨던 것은 십자가를 지나고 나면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에게 십자가는 실패의 상징이지만 적어도 우리 예수님에게는 십자가는 하나님의 영광이요 부활임을 아셨던 것입니다. 지금은 부활의 영광이 십자가에 가려져 있고 고난에 가려진 영광이지만 나중에는 이 고난을 통해서 이 영광이 오고 십자가 뒤에는 부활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던 것입니다. 지금은 십자가에서 죄수로 죽지만 결국은 부활하셔서 만왕의 왕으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수님은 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스스로 십자가를 지시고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십자가는 실패의 상징이 아니라 구원의 상징이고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죄수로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대신해서 죄인들과 함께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이 가셨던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는 것, 바로 그것이 참 믿음인 것입니다.
십자가 없이는 고난이 없고, 십자가 없이는 부활이 없고, 고난이 없이는 영광이 없다는 것을 알기에 진리를 선택하고 십자가를 선택하고 고난을 선택하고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며 십자가 정신을 따라 살며 좁은 길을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참 믿음인 것입니다. 십자가와 고난이 없는 것은 가짜 복음입니다. 십자가와 고난이 없는 삶은 가짜 믿음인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십자가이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인 겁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핵심도 십자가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진 성도는 현실의 고난 뒤에 가려진 영원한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예수님이 가졌던 그 십자가의 길, 좁은 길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 고난의 십자가를 통해서 날마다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시면서 믿음의 길, 십자가의 길, 그 좁은 길을 끝까지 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내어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자 죄패를 십자가에 달았습니다. 보통은 죄수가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자기의 죄패를 목에 걸고 가서 나중에 십자가에 그 죄패를 걸어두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죄패는 빌라도가 직접 썼던 것입니다. 19절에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힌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빌라도는 죄패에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기록해서 붙였습니다. 이것은 빌라도의 신앙 고백이 아니고 유대인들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부정하는 이들에게 이 조롱하기 위해서 이렇게 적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대제사장들이 알았던 거죠. 그래서 대제사장들이 화를 냅니다. 그렇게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써라. 왜 유대인의 왕이라고 히브리어, 로마어, 헬라어로 써서 로마에서 온 사람들, 헬라에서 온 사람들이 다 이것을 읽고 알 수 있도록 적었느냐? 당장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수정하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거절했습니다. 빌라도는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라는 그들의 협박 때문에 예수님을 처형할 수 있도록 내어준 거지 유대인들의 주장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히브리어와 로마어와 헬라어로 기록을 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언어인 히브리어, 로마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인 로마어, 라틴어, 그리고 그 당시 세계 공용어였던 헬라어로 기록하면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 만왕의 왕인 것을 드러내게 된 것입니다. 빌라도가 유대인을 조롱하는 마음으로 썼던 재패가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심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조롱당하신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서 만왕의 왕으로 선포된 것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죄수들과 함께 죄수로 죽으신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 위에서 만왕의 왕으로 선포된 겁니다. 하나님이 빌라도가 부지중에 썼던 이 재패를 통해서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심을 세상에 드러내신 것입니다. 인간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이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의 큰 계획을 이루는 사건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십자가 사건은 여러분, 예수님이 공식적으로 왕으로 등극하게 되는 사건이 된 것입니다. 총독 빌라도는 로마의 총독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왕의 왕으로 드러내는 예수님의 신하처럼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의 약함을, 인간의 악함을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방편으로 사용하셨고, 빌라도의 이 부주징에 했던 행동을 예수님이 만왕의 왕임을 드러내는 섭리의 도구로 사용하신 겁니다. 현실의 먹구름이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할 수 없었고, 조롱하는 소리들이 하나님의 섭리를 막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이럴 때가 있습니다. 오늘 세례를 받고 학습을 받고 입교를 하지만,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지만 우리 현실이 이럴 때가 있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만 현실의 먹구름이 짙어지고 조롱하는 소리는 계속 더 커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더 힘든 것은 하나님이 이럴 때는 부재하신 것처럼 가만히 계실 때, 그럴 때가 더 많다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더 힘들 때가 있다는 겁니다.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 넘겨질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조롱당하실 때 하나님이 가만히 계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빌라도 총독과 로마 군인 앞에서 한없이 무력해 보이는 예수님처럼 우리도 암담한 현실과 조롱하는 소리들 앞에서 정말 한없이 무력함을 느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말씀 사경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위로를 받았지만 암담한 현실은 그대로이고 불편한 진실은 변하지 않고 현실의 구름은 걷히지 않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믿음은 이럴 때일수록 현실의 먹구름 뒤에서 세상을 여전히 통치하시고 다스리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무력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무력한 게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현실의 구름 뒤에 계시는 빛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죽음의 십자가에서 오히려 자기를 만왕의 왕으로 선포해 주실 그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진리가 현실에 가려진 것 같고, 영광이 고난에 가려진 것 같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조롱소리에 묻혀버린 것 같지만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예수님을 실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진리심을 보여주셨고요, 부활의 영광을 보여주셨고요, 만왕의 왕임이 온 세상에 드러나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현실에 가려진 진리를 여전히 바라보고 고난에 가려진 영광을 여전히 소망하면서 조롱소리에 덮여버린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여전히 바라보면서 잘못된 현실에 순응하지 않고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빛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고난을 영광으로, 조롱하는 소리를 승리의 소리로 바꿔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우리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없다면요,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유대인에게는 걸림돌이 되고 빌라도에게는 어리석음이 되었던 것처럼 아무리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해도 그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걸림돌이 되고 어리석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왕 우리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믿고 고백하는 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진리를 드러내시고 영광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세상의 만왕의 왕이심을 온 세상에 드러내실 것입니다. 오늘 학습 세례 입교를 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을 기뻐하시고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신앙의 고백이 삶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고백대로 살아가지만 여전히 우리의 현실은 만만하지 않을 것입니다. 현실이 진리를 위협하는 상황을 여러분은 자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고난에 가려서 영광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을 겁니다. 조롱하는 소리가 너무 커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부르심은 덮여버릴 때가 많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현실에 가려진 진리를 여전히 바라보시고 고난에 가려져 있지만 그 영광을 여전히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조롱소리에 덮여진 하나님의 섭리를 여전히 기대하면서 잘못된 이 현실에 순응하며 살지 않냐고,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여전히 빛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오늘 여러분이 드린 신앙의 고백대로 평생 그렇게 살아가시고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우리 예수님 만왕의 왕이심을 온 세상에 드러내시는 우리 모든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